진정한 듀얼신을 가르는 세기의 듀얼이 시작된다.
야, 진짜 누가 이길까? 궁금하죠, 여러분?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칠신 찐텐. <laughs> 와, 자,
부탁드립니다.
듀얼 개시!
고!
고!
빠빰.
와,
빠바바빰.
기대된다. 와, 와.
자, 일단 저는 성공을 못 가져갑니다.
아!
성공을 가져갔네?
왜 관전이 안, 관전. 관전 가자.
성공을 주셨네요. 이 덱에 성공을 주신다고?
아직은,
괜찮나요?
상품보다 듀얼 참가를 노리고 있던 duelist들 우열.
어우, 과연,
자, 우라라.
오.
이번 판 지는 사람이 카드에 봉인되는 건가요?
까대복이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자, 그대로 키트.
<laughs> 제가 좀,
자, 이대로 그냥 엔드 할게요.
엔데라 하시는 칠신님. 칠신님은 트락의 피닉스일 것 같습니다.
이번 판에 지는 사람이 천년 피아 목걸이에 다시 들어가는 겁니다.
야.
칠신님 탈출할 기회의 듀얼인 거죠.
상품은 있으면 좋은 거지만 듀얼은 없으면 안 되는 것이기 때문이다.
자, 카구야로 카구야 서치. 자, 카구야로 이제 키트를 찍기가 애매하거든요. 카구야로 키트를 찍으면은 저는 이제 키트를 또 덤핑을 해줄 수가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페어리테일. 오. 아직 여유가 있으신 칠신쌤.
깨뚜국 선택.
아, 카구야가 마듀에서 가장 비싼 덱인가?
아, 괴구야가 비싼 편이긴 하지만 할만합니다.
오!
자, 이러면은 아스트랄 크리보 레벨은 1로 바뀌기 때문에 백더쿵 루트는 못 갑니다.
오! 오! 아, 백더쿵 루크는.
그리고 이 후공을 가져간 걸로 봐서는 이제 괴구야라는 걸 예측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키트를 일부러 그냥 냅둬 놓는 이유는 증지 그냥 아끼고 추가로 괴수로 이걸 먹으면은 저는 서치까지 이어갈 수 있어서예요.
오. 와.
자, 배틀.
세상에. 어우.
최소한의 데미지로 저는 서치까지 이어가겠습니다.
이야. 역시 칠신. 역시 듀얼신은 다르다.
자, 선택은 테라스 가져오겠습니다.
케라스.
드로우.
오호.
테라스 효과의 퍼스트. 증지가 나오지만 우라라로 케어합니다.
오. 오.
어?
이제 아까 우라라 케어 안 했던 거를 궁금해 하실 텐데 아까 우라라 케어하지 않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네. 응.
이제 제가 이 프랙탈이 우라라로 막혔기 때문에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오. 그런 것까지 다 계산하셨던
자, 그리고 여기서 4장
치열한 전쟁. 응.
벨러.
가능가? 공부가 되네요. 정말 그렇죠? 응.
자, 막고.
<gasps> 오. 통! 통!
자, 메인 2.
응, 응. 응.
자, 이대로 엔드까지 진행합니다.
노벨피아. 오. 무엇을 덮어두셨을까? 오. 제외 자원이. 누가 이길까요? 응. 응. 카구야. 카구야.
이러면은 저는 이제 리볼트 키면 됩니다.
네.
여기서
오. 역시 리볼트였던.
하나, 둘, 셋, 4장을 선택해서
응. 네. 헉! 내장을 제외했다면 흉조?
자, 흉조를 선택해줍니다.
나와주나요? 오. 나와주다?
자,
응. 나왔어!
카구야를 가져오고요.
오.
자, 여기서 체인블럭은 흉조 1,
해롭지 마. 응, 응.
업에 2로 하고, 자, 히트는 쓰지 않습니다.
응. 오. 자, 제외?
자, 카구야 3.
오. 저는 순차적으로.
쇼러브원 누나는 이번 융합 페스티벌은 하고 있나요?
자, 여기서는 흉조를 묘지로 보내가지고 제가 또 이제 케어를 할 수 있지만 케어 안 합니다. 그냥 무효 안 하고요.
5500점만 얻어도 컵라면 액세서리 줘요.
우효.
저는 안전하게 서치하고
어리, 비밀.
카구야 제외합니다.
응. 응.
자, 어차피 흉조를 덤핑을 해도 제가 제외존에 없기 때문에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응.
자, 그리고 케라스
과연 케라스.
또다시 4장 제외를 하면 되는데 패 2장은 카구야입니다. 나머지 한 장이 패트랩이면은 벨러 빼는 용도로 가도 돼요. 이거는
오. 어떻게?
네, 예상대로 벨러.
예상대로 벨러? 저런 거 다 예상하시나 봐.
자, 그러면은
달달달달달.
예상 미쳤다.
자, 케라스 효과로 키트 버리고 자, 케라스 소환해주면서 키트 효과.
응.
자, 너벨 보내고요.
지금 메신저로 노벨피아 저분이 울고 있어요.
<laughs> 프렉탈 이렇게 가져와 주고요. 저는 이제 이 두 채로 링크해가지고 아나콘다 뽑아주고
<laughs> 와.
자, 프렉탈 일반 소환을 해준 다음에 자, 프렉탈로 색 소재.
어.
이제 천년 피아 목걸이에는 칠신님이 아니라 노벨피아의 고대신이 봉인되는 거로군요.
피닉스가 오는가? 뭐, 아닌가?
아, 아니요. 피닉스 이전에 일단 이렇게 뽑아주고
루갈?
하나, 둘에서
그 녀석이 온다?
액세스 코드 토커를 뽑아줍니다.
토커! 아, 이번 턴에 끝내시겠다?
자, 그리고 아나콘다 효과.
어머.
이러면은 피닉스까지 확정.
아,
하면서 킬각이 나옵니다.
<laughs> 어, 킬각이 와, 어우, 쉣! 어우, 쉣!
수고하셨습니다.
와, 진짜 웃기다. 와, 진짜 웃기다. 와, 역시 쌤은 너무 강했다. 와, <laughs>
상품 샀다! 와! 감사합니다.
와, 와, 진짜 너무 대단하시다. <laughs> 저기, 아, 너무 웃긴 게 실시간 대화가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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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시간 대화가, 뭐라고, 제가 이름을 가리고 <laughs> 보여드리면.
저는 못 봤거든요. 이제 실시간 대화가 어떻게 가는지. 네네네네.
아니,
두근두근.
한 분이 이렇게 너무, 이거 이렇게 꼬먹이 약 올리고, 그분이 <laughs> 이렇게 울고.
아. 아. <laughs> 아. <laughs> 아.
아, 아, 웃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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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꺼먹이 너무 웃겨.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약 올리시는 것 봐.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네, 칠신님의 상품도 <laughs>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와, 돌림판.
아, 와, 야, 돌림판, <laughs> 이거.
와, 야, 너무 재밌는 듀얼이었고.
여러분들 이게 이제 시비트라 피닉스의
추첨하면서,
돌려, 돌려, 돌림.
기초 운영입니다.
아, 시비트라 피닉스의 기초 운영이었다고 합니다. 야, 이래서 듀얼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와. 자, 그러면은, 자, 음,
이게 이 운영 방식은 이제 괴구야 상대로 할 수 있는 운영 방식이라 보시면 돼요.
음,
요거만.
진짜, 와. 이번에는 조금, 그래도, 이게 쌤이시니까 그냥 1대1대1로 해야 되지 않나, 이거는. 그쵸?
그렇게 해준 저희 감사하죠.
그렇지 않나. 그쵸? 솔직히. 이거는 오늘 고생 해주신 것도 <laughs> 그렇고.
<laughs>
자, 자, 한번 봅시다. 이 1대1, 1, 1, 1대1대1의 비율에서 어떻게 <laughs> 되실 것인가.
근데 마스크도 저는 솔직히 괜찮거든요. 마스크는 이제 진짜 피아님의 사인이 있는 리미티드 에디션을 저는 탈 수가 있어요.
아, 야, 야, 진짜.
노벨님과 이제 피아님의 사인이 있는 리미티드 에디션을 노릴 수도 있어 갖고 이게 여기서 일단 피해야 되는 거는 치킨.
<laughs>
이게 치킨을 피해야 됩니다.
치킨이다. 와, 이렇게 되는가. 일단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칠신쌤이 멈춰를 외쳐주세요. 자, 응.
아 네네. 돌려 돌려 돌림판.
다리반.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따따따따따따따 또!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라따따따따따. 또! 정지 눌렀습니다. 과연,
과연 과연
과연, <laughs> 제발 치킨, 제발 치킨.
과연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아!
<laughs> 운명이다.
그렇습니다. 저는 치킨이었습니다.
아, 오늘 첫 치킨이, 아닌가, 아닌데? 오늘 첫 치킨이었나?
아니요. 치킨 두 번째일 거예요 아마.
네, 치킨 두 번째. <laughs> 퇴수축제. 이게 운명이다. 아니, 담요 진짜 아무도 못 가지고.
이게 운명이다.
이게 맞나? 아, 근데 우리 일단 치킨 추천도 해야 됩니다. 본 분들을 위한. 본 분들을 위한.
자 여러분들 자 하나둘 외치면서 하나둘 하면은 이제 저희 구호 알죠?
에. 아, 진짜 웃기다.
자 이거 저희 구호예요. 고라니님 야근 파이팅이 저희 이거 구호입니다.
빠빠빠, 빠빠빠. <laughs>
하나 둘.
야! 빠빠빠빠빠빠, 그러니까 그만해. 아, 진짜 웃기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 빠빠빠빠, 빠빠빠. 빠빠빠, 빠빠빠.
<laughs> 치킨 너무 웃기다. 자, 10초 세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아, 치킨 송.
자, 그러니까 10, 9, 8, 7, 6, 5, 4,
8 7 5 3
2,
다이어트 중인데 치킨 말고
1
1.
그냥 뭐 대픽에 담요 주시면 안 될까요?
고 슛!
스코어션 일단 추첨하겠습니다. 아, 물론 담요를 드리고 싶지만, 일단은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백자성.
아, 축하드립니다.
당첨이야! 와.
어.
작가님이잖아, 진짜. 작가님 지금, 작가님.
축하드립니다, 작가님.
작가님.
듀얼이 하고 싶었는데 치킨이 당첨됐다.
치킨 당첨됐다. <laughs> 치킨 당첨됐다.
잠깐만.
치킨.
이거는 작가님이면은 치킨이 당첨된 거는 치킨을 드시면서 야근을 하라는 노벨피아의 큰 그림.
네. 응. 와라라.
이렇게 담요는 아무도 못 가져갔다고 산다.
와라라.
어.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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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라.
작가는 기계야.
잠깐 생기게야.
아.
아, 너무 웃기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담요 하나만 달라고요? 잠깐만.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 방송은 세계 최고의 인터넷 방송 플랫폼 트위치, 웹소설로 꿈꾸는 세상 노벨피아 메타크래프트, 성숙한 독자를 위한 프리미엄 웹툰 서비스 탑투, 듀얼리스트를 위한 컴퍼니 나나카미 코퍼레이션, 시청해주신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와, 노벨피아 번호 방금이야. 빠람.
この番組はウェブ小説で夢見る世界ノベルピアのスポンでお送りします。
응. 노벨피아. 노벨피아. 투견이든 팬픽이든 죄다 주말 <laughs> 기념해서 연참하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엄청난 작가님. 대단하시다. 야, 일단 너무 축하드립니다.
두근두근.
두 분, 듀얼 마려웠던 분들 안타깝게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되어버렸다. 운명이었다. Yes, yes, 유감이지만 다음에도 담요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당연히 드리지 않을까. 할 수 있을 것 같다.
아, 오늘만 있는 이벤트가 아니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럽니다.
2 회차 있을 수 있다 합니다.
오늘만, 네, 2회차가 있을 수 있다. <laughs> 세븐갓의 치킨으로 모두가 행복했다니. <laughs> 아니, 그렇게,
아, 모두의 행복을 위해 제가 희생하겠습니다.
시연하고 싶은 덱이 있었는데 뭐 어쩔 수 없네요.
이거는, 못 걸리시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다.
다음엔 꼭.
다수의 행복은 소수의 불행으로 생각하시고요. 오늘 재밌으셨으면 너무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M.
비블레섬프 원 덱 하나 짜왔는데 아쉽네요.
아쉽네요.
아이고 아쉽네요.
아쉽게도. 근데 진짜 칠신쌤은 너무 강했다. 해설도 잘하시지만 우리 노벨피아 최고의 선수를 이기셨다. 와.
아 운이 좋았습니다.
헉, 운이 좋았다고 하시지만 와, 어쨌거나 너무 잘하신 것 같다. 그쵸 여러분? 응, 응. 괜히 갓세븐이 아니다. 세븐갓이 아니다. 오뱅알.
500알 500알.
일단 오늘 해설을 도와주신 칠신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안녕히.
お疲れなのね.
안녕히. 너무 감사하다. 어이구, 어떻게 이렇게 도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한 우리 칠신쌤이 듀얼하는 사람들 중에서 제일 착해요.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laughs> 그렇답니다.
자 이거 피아님 피셜입니다. 이거 공식 아니에요, 여러분. 공식 아니에요. 피아님 피셜이에요. 이거 저는 아직 죽고 싶지 않아요. 저는 살고 싶어요. 저는 아직 묻히고 싶지 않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저는 아직 묻히고 싶지 않습니다. さ助けて助けて.
아니 근데 아니 뭐 아니 여러분이 구울주가 아니라 칠신쌤이 그만큼 착하시다. <laughs> 뭐 아무런 대잔치가 아니라 진짜 착하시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아시죠? 사람이 말을 걸었을 때 답장 끝까지 해주는 사람, 이거는 진짜 미치도록 착한 사람인데 그게 칠신쌤이다.
자 여러분 제가 이제 내일 갑자기 이제 없어졌다.
아니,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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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라, 어라라라, 어라라.
그러면은 범인은 음흠. 음음음음음음음음.
아무튼 너무 즐거웠다. 다음에도 또 참여해줄 거죠, 여러분? 그쵸, 여러분?
다들 한다고 하네요. 열의가 넘쳐요.
<laughs> 열기가 넘치시네요. 아무튼 오늘만.
달마다 열어 달라고 하네요.
아, 달마다 한 번씩 열면 되는 건가요? 아, 그렇구나.
어 지금 고라니 매니저가 "강해져서 돌아오라."라고 하거든요.
그랬으면. 아, 지금 도발을 하고 있네요. 아, 본인이 도발을 하니까 다음에도 본인이 어떻게든 해주겠다는 뜻이 아닌가.
아 다음에 본인이 이제 다 쓸어버리겠다 듀얼로.
아, 네, 다 쓸어버리겠다는 거거든요, 저거는.
듀얼로 순살시키겠다.
저 쓸어버리겠다.
고라니 님의 선언.
그 쓸어버리겠다는 것에 잘 기억하도록 하겠다. 매니저의 다짐. 고라니 사냥. 다음에는 꼭 여러분 성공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제 칠신쌤과 잘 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피빠 피빠.